희망은 절망의 밤을 비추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과 시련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분의 약속이야말로 진정한 위로와 소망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삼 장은 바벨론의 압박과 포로의 위기에 처해 있던 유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유다 민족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역사상에 사라질 그런 위기에 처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예레미야 개인에게는 감옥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땅을 깊게 파고 그곳에 예레미야를 던져놓은 상황이에요. 물도 주지 않고 빨리 죽어라 이런 상황이에요. 아주 고통스럽죠. 예언자의 삶이라는 것 자체가 육신적으로 보면 엄청난 압박과 살인의 위협과 저주와 조롱 이런 것들이 끊이지 않고 반복적으로 계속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민족적으로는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이 쳐들어와서 이제 조금 있으면 예루살렘을 함락하게 되고, 선지자 개인적으로는 같은 동족들의 그 저주 어린 비난의 소리를 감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야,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상황은 좋지 않지만 현실은 낭망이지만 너의 입에서는 이제는 이제는 희망을 선포하라. 할렐루야. 요즘에 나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세계 경제, 또 한국 경제를 예측하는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백 개 중에 구십구 개가 절망적이다. 안 좋다가 아니에요. 절망적이다. 절망. 저도 유심히 유튜브 뭐 해설하시는 분들 경제 관련 뉴스를 계속 메모하고 또 들어도 보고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안 좋다는 거예요. 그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미국은 트럼프라고 하는 강력한 이 자국 중심주의, 미국만 밖에 몰라요. 그동안 우리가 많이 퍼줬다. 많이 퍼줬다. 이제 우리도 먹고 살자. 지금까지 퍼준 거 다 내놔라, 전 세계. 지금 아시아의 한국, 일본, 대만, 중국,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있죠. 유럽 경제도 좋지 않다는 거예요. 트럼프의 당선을 환영하는 나라는 딱 한 군데 있어요. 딱 한 군데. 북한만 환영. 북한. 김정은 만나겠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의 배경과 지금 우리 한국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처해야 될 현실적인 상황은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렵다, 힘들다. 이때 예레미야도 힘들어요. 여러분과 저도 힘들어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을 이 예레미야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남유다가 이렇게 되는 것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죄를 졌기 때문에 그래요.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죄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너희 유다는 이제 멸망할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이냐? 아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선포하리. 여러분, 절망의 상황에서 희망을 선포하는 거는 말은 쉽지만 사실 어려워요. 병 주고 약 주냐? 하나님이 멸망시켜놓고 다시 도와주겠다고 하느냐? 그럼 멸망을 시키지 말지. 멸망은요, 죄의 대가예요. 그러나 희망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은혜. 하나님이 다윗의 후손들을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너희들이 죄 졌지만 그 죄의 대가는 치러라. 그러나 너희들의 내가 은혜의 손을 다시금 내밀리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대림절 첫 번째 아주 희망의 순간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성탄절이 와요. 주님의 메시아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지난주일에 남성교회에서 이렇게 멋진 이렇게 트리를 만들어 놓았어요. 여기에 번쩍번쩍 빛이 나죠? 거기에는 선물 구러미들이 그냥 너무 많이 걸어놓은 것처럼 막 풍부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과연 이 번쩍번쩍한 빛이 있을까? 이 선물 구러미처럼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그 은혜의 하나님의 선물을 기대하고 있을까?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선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선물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가 연말 되면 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릴 때부터, 제가 어릴 때부터 계속 기대하며 이 오십 대 중반이 되었습니다. 형식적인 그런 선물 교환이 아니라 정말로 지난 한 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제 이 은혜의 순간을 나 아닌 다른 사람과 교환하면서 나누어 주면서 받으면서 그 기쁨을 누리리라 여러분 고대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 있어요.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너희가 너를 죽이지 않고 보호해 주리라. 그리고 너에게 희망을 주리라. 너가 너의 입을 통하여 이 민족이, 이 유다가 사라지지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과 좋은 관계로 회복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의 소망은 거기에 있고 여러분과 저의 사명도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한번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그러나
할렐루야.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칸을 대항하며. 사 절과 육 절은 완전히 지금 달라요. 오 절에서 싸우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다 이 바벨론 갈대아인들에게 이 예루살렘을 다 황폐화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육 절에 와서는 완전히 그러나 내가 다 이 성읍을 치료하고 고쳐주고 평안하고 진실하고 풍성함이 그들에게 나타날 것이라. 할렐루야. 그럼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희망을 꺾지 않습니다. 여기 대부분의 칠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아마 보릿고개라는 단어를 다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가 산업화 이전 되기 전에 육십 년대 그리고 그 이전에 육이오가 끝난 이후에 그 지금까지의 삶은 정말로 여기에 계신 칠십 대 이상 된 분들은 대부분 기적의 삶이다. 아멘. 한번 칠십 대 이상 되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네. 네. 나머지 분들은 박수 한번 쳐주시죠.
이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눈물로 기도하며 이 나라를 여기까지 끌고 오신 분들이에요. 육십구 세부터는 혜택을 입으신 거예요. 육십구 세부터. 저도 혜택을 많이 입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려움과 고난, 육이오 이후에 얼마나 역사적인 요즘에 나오는 다큐멘터리 필름을 보면 정말로 세계에서 이백 개 국가 중에서 백육십칠 등, 지금 우리나라가 십 위권 안에 듭니다. 아멘. 소비는요, 전 세계 일 위래요. 일 위. 우리는 일 위 아니면 안 해요. 우리 민족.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는 나라예요, 우리나라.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 백육십칠 등, 백구십 등 왔다 갔다 하던 나라가 지금 소비로는 전 세계 일 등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나. 우리는요, 과거를 생각하면 내년에 경제가 어렵다, 무슨 아이엠에프가 다시 온다, 뭐 오일 파동이 다시 있을 거다. 아니라는데, 이준이가 아니고. 아니, 걱정하지 말래요. 우리 신세대가 걱정하지 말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자꾸만 어렵다, 힘들다. 예레미야가 아, 주님, 나도 죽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너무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다고 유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야. 아멘. 그 바벨론의 왕도 느부갓네살도 내가 내 손 아래 있어. 내가 컨트롤한다. 너희 기도만 듣는 게 아니야. 죄인의 기도도 들으니. 여러분 옆에 있는 분한테 한 번 더 해주세요. 죄인의 기도도 기도만 하면 들으십니다.
죄인의 기도는 기도만 하면 들으십니다.
왜 잘못 생각하면 내 기도만 하나님 들으신다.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심판이지요. 고통이지요. 여러분 우리 한번 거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십시오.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여주십시오. 십이 절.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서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그 이전에 십일 절부터 십 절부터 십 절 제가 읽지는 않겠어요. 그런데 거기 보면 어, 이렇게 나옵니다. 뭐 즐거워한다, 노래한다, 감사한다, 찬양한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숭배한다, 막 좋은 말 막 계속 나와. 너무 길어서 제가 안 읽은 거예요. 십이 절에, 그래서 십이 절로 온 거죠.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그 예루살렘은 어떻게 됐느냐? 첫 번째, 성전은 불타 없어졌어요. 성벽은 다 무너졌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나라가 없고 지도자가 없고 정말로 유랑하는 백성이 되었어요. 그곳에 들짐승들이 나타나 그곳을 황폐하고 정말로 이곳에 과연 예루살렘이라는 성이 있었느냐 할 정도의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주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예레미야야, 내가 그곳에 다시 사람을 살게 할 거다. 그곳에 다시 성을 질 거다. 그곳에 다시 사람들이 몰려들 거다. 그곳에서 다시 농사를 질 거다. 할렐루야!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면 내년에 안 좋다, 경제학자들이 다 얘기를 해요. 우리 트럼프 시대에 한국은 별 볼 일 없다. 오히려 북한이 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제가 내년에 이맘때에 다시 이 설교를 할 거예요. 저는 희망을 노래합니다. 할렐루야. 그들은 경제적 더하기 빼기 수치를 보면서 얘기하지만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 희망, 이것을 이야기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요, 세상의 그 가치를 보지 않아요. 오십 년 전만 해도 전 세계 사람이 대한민국을 주목하지 않았어요. 그런 나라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제가 미국에 잠시 가 있을 동안 제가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미국 사람들조차도 한국이 어디예요? North Korea? South Korea? 북한에서 왔어요? 한국에 왔어요? 그걸 물어봤어요. 지금은 안 그래요. 오십 년이 아니라 최근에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어렵다고 하고 힘들다고 하지만 진짜 그럴까요? 안 그래요. 우리는 역경의 민족이죠. 무려 이천 해에 걸쳐서 외적의 침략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없어지지 않았어요. 서양 사람들이 제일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압니까? 왜 중국이라는 나라, 거대한 나라가 있는데 왜 한국 그 붙어있는 점과 같은 그 나라를 정복하지 못합니까? 여러분, 왜 정복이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다 정복했어요, 중국이. 그런데 중국의 본토가 한국을 전, 이 조선 땅 한반도에 있는 조선을 정복한 적은 없어요. 의외로 북한, 북쪽의 오랑캐, 청나라가 우리를 정복, 청나라는요, 민족사적으로 보면 우리하고 형제예요, 형제. 거란, 청나라. 우리가 잘못 배워서 그런 거예요, 사실.
한족이라고 하는 한족은 단 한 번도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에 있는 나라, 고려, 조선 이런 나라를 정복해 본 적은 없어요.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뜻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쓸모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하고요, 중국말하고 여러분 중국 사람을 만나보신 적이 있지만 한마디라도 통합니까? 니하오밖에 못해요, 우리는. 그렇게 옆에 같이 오랫동안 있으면 말이라도 비슷하죠. 말도 틀려요. 여러분 일본 사람 만난 사람 있습니까? 일본 사람하고 만나보세요. 단 한마디라도 똑같은 줄 아세요? 완전히 틀려요. 완전. 왜 이렇게 이럴까요? 왜? 저는 이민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모습, 지금 전쟁을 하고 있죠. 며칠 전에 레바논하고 휴전을 했습니다. 조그마한 나라예요. 이스라엘은 우리보다 더 작은 나라예요. 그 강대국 사우디, 이집트, 이란, 이라크 인구적으로 봐도 어마어마한 몇십 배, 몇백 배 나라예요. 근데 왜 섞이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두 번이나 패망했습니다. 나라가 없이 이천 년을 헤맸습니다. 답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 한번 거기 보십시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자, 시작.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현할 거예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다윗의 후손에서 공의로운 가지가 샘솟듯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과 저는 새 이스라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빠른 짧은 기간에 복음화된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우리는 백삼십 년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전 세계에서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보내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할렐루야. 첫 번째는 미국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역전했어요. 대한민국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조그만한 나라. 인구도 별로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예비해 놓았나. 저는 그렇게 믿어요. 왜 그 거대한 중국에 흡수되지 않았을까요? 지금 아시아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일본 바로 옆에가 한국이에요. 한국. 중국이 강한 게 아니에요. 일본이 강한 거예요. 일본. 가장 강력한 나라 미국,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중국, 가장 아시아권에서 경제가 센 나라 일본, 그 가운데 한국이 있어요. 한국 사람이 성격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한번 따라서 욱하는 성격. 네, 엄청나죠. 이게.
그 거대한 중국이 쳐들어와도 꿈쩍도 안 해요. 보세요. 여러분, 우리하고 같은 혈통을 갖고 있는 북한을 보십시오. 미국이 제일 먼저 만나고 싶은 사람이 북한의 김정은이라는 거. 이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그냥 되는 일이 아니에요. 저는 여기에 나오는 이 본문 십오 절에 읽었던 한 의로운 가지가 나와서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실현하리라. 그분을 믿는 분들이 여러분과 저라는 걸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두려워할 게 없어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하십시오. 하나님은 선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선한 분이십니다.
그분의 자녀가 여러분과 저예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떨고 어, 어떡하지 걱정되는데 어떡하지 내년에 경제가 어렵다는데 뭘 걱정을 하세요. 우리는 그런 숱한 파도를 이기고 우뚝 선 나라입니다. 더 어려워져도 우리는 솟아날 구멍이 있어요. 누가? 하나님은 선하시니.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의 자녀예요. 육이오 때는 어떻게 살았고 보릿고개는 어떻게 넘겼고 오일 쇼크는 어떻게 넘겼고 아이엠에프는 어떻게 넘겼습니까? 우리가 똘똘해서 그걸 넘겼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 은혜에 순복했고 우리가 똘똘 믿음 안에서 뭉쳤고 할렐루야. 믿음 안에서 뭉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려운 여파들을 이기고 다시금 희망을 노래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을 겁니다. 좌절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바벨론을 들어서 회초리로 때리지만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들을 다시금 축복하고 다시금 일으켜 세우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리라. 할렐루야. 예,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그 논리에, 그 숫자의 논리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설사 그것이 다 사라져도 하나님은 무에서 다시금 이 나라를 새롭게 만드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